하루에 한 만 이천 보 한 십 년 이상 걸었는데 이제부터 맨발로 걷자. 그랬더니 정말 어, 불면증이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불면 잠을 충분히 자니까 머리가 맑아져서 모든 하는 일이 즐겁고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전국적으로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건강은 최고다 하는 그날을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We stop moving, we die. Uh, so, so let us go and, and walk and, and be healthy.
네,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요, 신경도 무뎌지고 이때 이 걸음을 자꾸 걷지 않으면 결국 우리 몸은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Very happy to be with you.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건강과 생명에 대한 가치를 함께 느끼고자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시는 또 정말 맨발 걷기를 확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노력하고 예산도 많이 지금 배정하고 또 각 자치구별로 맨발 걷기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제 지역구가 용산구인데요. 용산구에는 이제 용산 가족공원 거기에 지금 맨발 걷기를 조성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효창공원에 만들어 놨고 이제는 한강변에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맨발길을 지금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 하반기에는 남산에 또 여러분들이 남산에 놀러 오시면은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조성하면은 아마 올 가을이면은 여러분들이 남산에서도 맨발 걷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으시죠?
어, 이 모든 것은 박동창 회장님께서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 모든 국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그에 부응하기 위해서 서울의 대모산에 맨발 걷기에 부적절한 부분은 언제든지 개선하고 여러분이 걷기가 최고로 좋은 대모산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맨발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K 페스티벌을 보면서 맨발 걷기 행사를 잘 준비할 테니까요. 우리 물맑은 양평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양평에.
우리보다도 티비보다도 더 정밀한 생체 전자기기 뭘까요? 우리 몸이에요. 우리 몸은 그보다도 수억 배, 수조 배 더 정밀한 그런 생체 전자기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 땅을 밟고 있는 순간 우리 몸의 전압은 몇 볼트예요? 영 볼트예요. 영 볼트. 접지하고 걸으시면은 전부 영 볼트입니다. 영 볼트의 의미를 아세요? 영 볼트의 물리적인 의미를 아시나요? 영 볼트는 외부로부터 오는 모든 전파를 막아줘요. 내부에서 발생되는 모든 전압을 막아줘서 원래 우리 몸에 잘 작동돼야 될 신경 시스템이 잘 작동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맨발로 걷는 것은, 땅에 우리 몸을 대고 있는 것은 마치 아이언돔을 우리 몸에 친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전자파로부터, 안으로 발생되는 모든 전자파로부터 이것을 막아주는 아이언돔과 같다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 효과가 생겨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 몸의 세포들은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무슨 춤을 추기 시작하면 면역체계가 춤을 춰요. 면역체계가. 그 다음에 항산화 시스템이 춤을 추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항염, 항염, 염증을 방지해주는 시스템이 춤을 추기 시작해요. 그리고 혈류를 돌, 돌려주는 순환계통의 시스템이 춤을 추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 몸은 역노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역노화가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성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들어보셨죠? 네. 어디서 만들어지죠? 멜라토닌 어디서 만들어져요? 뇌하수체에서도 만들어지는데 더 놀라운 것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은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져요.
그리고 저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부작용이 없고 치료비가 전혀 들지 않는 매우 놀라운 치료법으로 저에게 오시는 모든 환우분들에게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저는 기존에 침과 한약과 추나와 약침과 이와 같은 한의학적 치료뿐만 아니라 어, 오시는 환우분들에게 뭐 고혈압, 당뇨, 그 다음에 류마티스, 아토피, 녹내장, 파킨슨, 그리고 암까지 낫지 않는 말, 난치병에 이 기존의 한의학적 치료와 함께 맨발걷기를 처방해서 참으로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기적적인 치유의 증인들을 점심시간 이후에 그 함께 그, 그와 같은 그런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구십칠 세를 넘어서 백 세 청년 시대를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음을 우리 변상식 어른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보게 됐어요. 그리고 즉각적으로 그 저서 맨발이 나를 살렸다는 박동창 회장님의 저서를 구입을 해서 봤습니다. 봤더니 그게 저에게 딱 해당되는 사항이었어요. 그래서 작년 일월 삼십일부터 분당의 물동공원의 방학으로 되어 있는 황토길이 있었는데 거기서 매일같이 걸었더니 전에 잠을 못 자던 것이 잠을 자게 됐고 오늘날같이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제 목표는 뭐냐? 제가 구십칠 세 아닙니까? 곧 죽을 날이 다 됐는데 만일에 내가 이 나이에 치매에 걸린다든가 황, 어, 요양원에 가게 되면 우리 후손들에게 내가 큰 죄를 지게 됐고 부담을 지게 아니겠습니까?